화분 속에 뿌려두었던 씨가 나와서 채송화가 이렇게 피고 지고 있네요. 예쁜 겹채송화입니다. 겹채송화. 지인이 작년에 씨앗을 받아서 가지고 오셔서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봤고, 또 저쪽에는 노지에 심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화분에 게 더 잘 되고 있어요. 봉숭아도 지인이 함께 갖고 오셨는데 이렇게 겹봉숭아가 빨간색이 아주 화분 안에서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채송화와 봉숭아가 이렇게 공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봉숭아와 채송화가 화분 속에서 자라는가 하면 지금 이렇게 노지에 심어 놓은 봉숭아도 이렇게 지금 꽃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아주 색감이 너무 이뻐요. 제 손가락 보이시나요? 봉숭아 물을 들인 제 손가락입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봉숭아 물을 들여서 밤에 이렇게 뽕잎인가? 그걸로 이렇게 칭칭 동여매서 이렇게 자고 나면 다 풀려가지고 막 이불에 그리고 방바닥에 흩어져서 엄마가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이거 다 어떡하니 다 어떡하니 막 이러셨던 기억이 나는 봉숭아입니다. 이 봉숭아꽃. 그래서 어릴 적 추억이 생각나서 안 그래도 봉숭아를 좀 사다 심어야 하나 하는 찰나에 지인께서 이거는 색깔도 이쁘고 겹봉숭아라서 참 이쁘니까 심어 놓아라. 그리고 참고로 봉숭아를 심어 놓으면 뱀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뱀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시골에 가면 마당에 뜰에 이렇게 집 주변에 봉숭아를 많이 심으셨대요. 근데 이게 정말 뭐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지 그거는 <laughs> 제가 잘 확실한 뭐 어떤 그런 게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간 봉숭아 어디 제가 유튜브에서 봤나 그랬는데요. 이렇게 뱀이 이렇게 나타나는 이런 개인주택, 단독주택 이런 데는 봉숭아나 뭐 또 뭐였더라? 또 한 가지가 있었는데, 이런 꽃을 심어 놓으면 뱀이 그 왠지는 모르지만 잘 안 나타난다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한두 포기 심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고, 길 따라 쭉 가면서 봉숭아를 심어 놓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곤 해요. 근데 이제 그래 뭐 그럼 뭐 이렇게 저렇게 뱀이 안 들어와서도 좋고 봉숭아 물을 들일 수도 있어서 좋고 예쁜 꽃을 볼 수 있어서 좋은 이 봉숭아를, 그래서 작년에 지인이 채송화 씨하고 봉숭아하고 뭐 이지가지 갖다 주셨어요. 근데 지금 살아있는 것은 요 봉숭아와 채송화가 잘 피고 지고 있습니다. 예쁜 색감에 빨갛게 겹으로 피어나서 아주 빨간 요런 봉숭아, 이 봉숭아를 오늘은 가까이서 들여다 보며 이렇게 몇 마디 주저리 주저리 읊어보았습니다.